정말 격렬했어요. 잠시 쉬어야겠어요. 여행자가 고통스러워해요. 느껴져요. 여행자가. 고마워요. 이제 어떡하죠? 우린 수적으로 열세한 데다. 또 대체 지금 이 소리는 뭐죠?
저쪽에서 들리는데.
발소리 좀 낮춰, 까마귀. 사냥감 다 도망가겠다. 아니 뭐야. <laughs> 울드란 때 실력 다 어디 가셨나? 까마귀가 아니구나. 이런, 큰일 날 뻔했잖아.
케이드. 이, 이게 얼마만이죠?
오래됐지. 까마귀가 지원이 올 거라고 하더니 선봉대 최정예 요원이 너였군. 니들 얼굴 보니까 좋다. 같이 까마귀 헤어스타일도 놀릴 수 있겠네. 따라와. 묻고 싶은 게 많지? 나도 아는 게 없지만 얘기나 하자고.
전 그 스타일 좋던데요.
아, 어디서부터 얘기할까? 내 죽음? 뭐 이미 알겠지만 내 잘못도 있긴 해. 교훈도 얻었지. 그 끝엔 공허, 평화로운 공허가 있었어. 나쁘지 않더라고. 나와 연결된 존재도 느꼈는데 내 고스트, 썬댄스는 나의 일부였어. 아님 음, 내가 일부였거나. 우린 덱으로 돌아간 두 장의 카드처럼 다시 완전해졌어. 그런데 갑자기 고통이 느껴졌지. 무언가가 나를 끌어내는 것 같았어. 깨어났을 때 난 혼자였고 더는 고스트도 빛도 없는 몸이었어. 그러다 날 죽인 놈이 기다리는 걸 봤을 땐 아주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니까. 하지만 우린 어른답게 대화로 해결했지. 보니까 철이 좀 들었더라고. 그래서 뭐 휴전했지. 더 큰 문제가 있었거든. 아주 이상한 문제. 까마귀는 여기가 여행자 아니라고 했지만 뭔가 익숙한 곳이었어. 여행자의 고통이 느껴졌지. 까마귀는 속조물 위에 기세등등한 놈을 두고 목격자라고 불렀어. 그놈이 하는 짓거리는 뭐라더라. 모든 것의 끝. 최후의 형체. 그래서 내가 진짜 최후를 보여주기로 했어.